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겪었던 일이다. 여름휴가라고 쓰고 내 연차를 강제로 소모시켜 내 의지와 상관없이 회사가 지정한 날짜에 강제로 쉬게 하는 휴가 때 겪은 일이다. 이 망할 중소기업들은 여름휴가 일정을 대체 왜 직전에 통보하는지 모르겠다. 이 회사도 역시나 휴가 일정을 이 주 전에 통보했고 해외는 못 가겠네 라고 생각했지만 혹시나 하는 생각에 스카이스캐너로 여기저기 검색해봤고 마침 독일 항공권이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은 걸 발견했다. 다만 사박 오일로 유럽을 가기에는 시간도 빠듯하고 돈도 아깝기 때문에 고민이 좀 됐다. 고민 끝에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여름휴가 일정 직후에 연차 이 일을 사용했다. 승인만 된다면 토일 월화수목금 토일 팔박 구일로 여유롭게 다녀올 수 있다고 생각하며 말이다. 당연히 팀장은 유럽은 무슨 유럽이냐고 퇴사하고 가라고 연차 신청서 찢어버렸고 나는 항공권이랑 숙박 다 예약해서 어쩔 수 없다고 뻥카치면서 하루 종일 따라다니며 사인해달라고 졸랐다. 결국 팀장이 마지못해 서명해줬고 대표님 아시면 노발대발하고 쌍욕하실 거라면서 자기는 대표한테 털리기 싫다고 나보고 대표한테 직접 서명받으러 가라길래 입사하고 처음으로 대표실을 찾아가서 결재해달라고 했다. 근데 대표는 그냥
뭐야? 어디 좋은 데라도 가?
라고 물어봐서 독일 간다고 했고
어휴, 좋은 데 가네. 잘 다녀오고.
라고 하며 쿨하게 서명해줬다. 대표가 노발대발한다는 건 팀장 뇌피셜이었던 것 같다. 아무튼 팀장은 끝까지 못마땅했는지 휴가 가기 직전까지 뒤끝장렬이었다. 남들보다 일 더 쉬니까 일 더 해놓고 가라. 남들 고생시키니까 커피라도 쏘고 가라. 남들보다 더 쉬는데 칼퇴하냐? 양심이 없다. 등등 계속 꼬장을 부렸는데 누가 들으면 공짜 휴가 가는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다. 적절한 절차를 거쳐서 정당한 내 연차 쓰는 건데 말이다. 아무튼 팀장의 꼬장 때문에 안 그래도 부족한 준비 시간이 야근까지 하느냐고 진짜 빠듯하긴 했지만 무사히 준비를 마쳤고 태어나서 처음 간 유럽이었는데 큰 이슈 없이 무사하게 잘 다녀온 것 같다. 그리고 회사 인원수 맞춰서 발포 비타민이랑 국내에 안 들어오는 하리보 젤리 그리고 차를 사서 기념품으로 돌렸다. 문제는 팀장놈 반응이었는데 다른 사람 다 잘 먹겠다, 감사하다, 뭐 이런 걸 다 등등 형식적으로라도 감사 인사를 했다. 근데 팀장은 고작 이딴 거 사왔냐고 너나 처먹으라면서 도로 가져가라는데 차만 돌려주네. 하리보랑 발포 비타민도 내놔요, 이 새끼야. 아무튼 사무실에서 다른 직원이 기념품 받은 거 먹는 거 보면서 나 들으라는 건지 유럽까지 가서 고작 그거 사왔는데 그거 받고 좋아라 하면 어떻게 하냐. 남들 일할 때 쉬다 왔으면 성의를 보여야지. 이렇게 좋게 넘어가면 안 된다. 사회생활 이렇게 하는 놈 처음 봤다 등등 돌아다니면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데 다른 팀 직원들이 못 들어주겠었는지 그만 좀 하셔라. 사온 것만 해도 감사한 거 아니냐. 어차피 여름휴가 끝나고 목요일 금요일 다들 휴가 후유증 때문에 일도 안 하고 한가하지 않았냐. 그리고 개인 연차 소진해서 갔는데 왜 그렇게 죄인 취급하시냐 등등 감사하게도 내 편을 들어주셨고 팀장놈도 상황 파악이 됐는지 더 이상 나대지 않았다. 아무튼 다른 직원들이 너무 신경 쓰지 말라고 위로해줘서 감동 먹고 울컥해서 울 뻔하긴 했는데 안 울고 잘 넘어갔다. 다시 생각해보니 개빡치는 그 거지 같은 팀장놈 뭐하고 사는지 궁금하네.